자, 876번입니다. 첫 번째, 기역. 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코사인 제곱 알파가 1이죠. 자, 모두 코사인 제곱 알파로 나누어 줍니다. 자, 그러면 코사인분의 사인, 근데 제곱이니까 네모친 거는 탄젠트 제곱 알파가 되고요. 약분돼서 1이 되고요. 그러면 코사인 제곱 알파분의 1이 나오죠? 문제는 사인 제곱 알파분의 1이야. 땡. 그 다음에 니은. 자, 2분의 파이에서 알파가 파이 사이에 있는 걸 우리는 2, 4분면이라고 하고요. 올사탄코에 의해서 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알파를 했을 때 사인은 양수, 코사인은 음수. 그럼 둘이 곱하면 음수가 되고요. 음수라고 했으니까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디귿. 알파 플러스 베타가 2분의 파이면 베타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그래서 탄젠트 베타는 탄젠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고, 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는 1사분면이라고 보는 각이고 2분의 파이는 홀수. 그러면 부호는 양수고 홀수는 탄젠트의 역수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를 하게 되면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알파분의 1 약분이 될 테니까 1이 되는 게 맞아요. 원래는 이렇게 되는 게 맞는데 선생님 생각에 디귿은 틀렸을 것 같은데요. 이게 뭐가 애매하냐면 분모가 0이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 예를 들어서 알파가 0인 거지. 그럼 베타는 2분의 파이. 그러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탄젠트가 0이 되지 않는다라는 조건이 있었다면 디귿이 참이어야 되고요. 이거 선생님이 지금 답지가 없어가지고 확인은, 아, 여기 답지가 빠답은 있네요. 빠답은. 빠답으로 확인해 볼게요. 선생님 생각에는 디귿은 거짓일 것 같아요. 8774. 아이고야. 이거 문제 오류입니다. 문제 오류. 알파 베타가 양수라는 조건이 있어야 돼. 알파 베타가 양수면 되는데 이게 요 조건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알파가 0이고 베타가 2분의 파이가 되면 탄젠트 2분의 파이는 아예 존재를 안 하거든요. 탄젠트 0은 그리고 0이고요. 그러면 이건 계산 자체가 안 돼요. 탄젠트 알파 곱하기 베타는. 근데 그게 빠져있네요. 조건에서 빼먹은 것 같아요. 이런 거 극단적인 거 말고 그냥 변환하면 이렇게 되잖아 라는 설명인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디귿을 참이라고 보는데 죽자고 덤비면 참은 아니에요. 죽자고 덤비면. 어찌됐건 이렇게 변환하는 과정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냥 넘어가자. 야, 너무 죽자고 덤비지 마. 이런 느낌의 풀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4번이라고 돼 있네요. 선생님은 2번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laughs> 네, 뭐 답안지가 그렇게 돼 있네요.